어디 운신해? 쓰고? 갔어? <laughs> 아, 장군님은 하고 싶은데 할순 없고 어떻게라도 하기 위해 서포터를 했는데 이걸로 이기다니 이렇게 너무 하고 싶어 솔직히 아... 음... 야 서포터 확실하게 해줄게 내가 배회는 가야겠지? 아무리 아무리 사령 아니 아니 약간 이거 좀 나쁘게 보일 수 있는데 애들 서포터로 안 가던데? 배회? 안 가도 모르지 않을까? 이거 안 가도 모를 것 같아 여기는 안 가더라고 내 판인가 했는데, 나랑 같이 가는 탱이 가는 걸본 적이 없어. 일단 <laughs> <다> 안 간다. <laughs> 가라고 하면 갈게. <laughs> 그니까, <laughs> 안 가도 몰라. <laughs> 겁나 웃겨. 좋아, 좋아, 좋아. 리쉬 해줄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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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먹어, 이거. 작은 건좀 먹을래 아, 야, 야, 피 없어, 피없어 이거. 이거. 도 몰라. <laughs> 안 가니까 안 가도 모르는 거겠거평거에이건이건이긴 가야 돼. 약간. 스킬 서포터니까. 내 거! 킬로큰다. 나. 이먹었먹었 <laughs> <laughs> 아, 진짜 짜랍랍다 아니, 이거 신화랭이였잖아. 그래도 상대 누가 신어야? 대체? 이게 이순신 서포터지! 응? 야, 다 먹어! 나 정글템이야. 이제부터 딜러다. 나 딜러야. 딜러 전향. 집 갑시다. 성장 <laughs> <정장> 1위. <laughs> 어... 이거 언제 나오지? 이 배? 아 그래도 난 최소한의 서포팅은 해주고 있어. 어왜 이렇게 세? 국물을 잡는다? 잠깐만요. 이게 게임이냐? 이 순신 서포터 아 이거 신의 한수네 아주 평딜로 가야지 다 때려 패야지 야 뭐야 캐리 탑 갔어? 그럼 내거지원디 전향 좋아좋아 좋아. 거의 이거 쓰리 잡? 아, 까비다 아, 이거 엄청 좋은데? 아포? 아. 이게 게임이다. 지금 솔직히 이 시청자분 분명 적규 뭐야 진짜. 어떻게 아무리 그래도 시청자를들리고 저래? 이러고 있었을 텐데. 이걸로 이렇게 하고 있어. <웃음> 과연 <웃음> 날 믿었을까? k <laughs> 기 <국위> 선양 중. <웃음> 인정. <웃음> 근데 공속신이 나을 것 같은데 만화 안 부족하다 생각에 상으로 어디! 아 키딸 실패 아 재밌다 이커 나는 맛이 있는게 얘가 이 원거리로 때리다가 근거리로 붙는게 어 너무 재밌는데? 너무 재밌어 아 이게 게임이다 진짜 합에 합에 들어간다고? 오케이 계정 고맙고 물론 물론 잠시 쓰는거지만 그때 먼저 가봐야지 딴딴딴 아니, <laughs> 뭘 게임을 접어. 밝히고, 맞추고, 어디 인신해? 쓰고, 갔어? <laughs> 아, 장군님은 하고 싶은데 할순 없고, 어떻게라도 하기 위해 서포터를 했는데 이걸로 이기다니, 이렇게. 너무 재밌다. 오 쿠프라 <laughs> 아니, 상대 심정 물어보고 싶다 인터뷰 이것만 봐도 힘들지 않죠 아주 쉽습니다 어, 그 니켈이야? 밝혀. 어디 장군님이 있는데 내 탈리아를 해? 아, <laughs> 어, 진짜 재밌 최근에 모래가 이렇게 재미있었던 적이 있었나 싶어. 이거 가지. 야그레인저보다두 배를 잘 컸어 뭐해? 너 이걸로 죽어. 안 죽나? 내 거지. 통통. 통. <laughs> 아까비. 아, 재밌다. 재밌다 모래. 진짜 맨날 이렇게 할수 있으면 방송 하루에 6시 s I d 텐데 얘가 근접평타 치면 1스쿨이 줄어서 공속 좀 가야돼요 원래 <laughs> 개꿀. 어허, 어디 은신해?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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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안 돼! 더 하자! 야, 9분의 3 4캐이야 <laughs> 아, 배, 야, 나배안 타지? 배를 안 탔네? 아, 이제, 그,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서포터를 하시고 실력으로 증명하면 됩니다. 팀원들이 뭐라 해도? <laughs> 아, 물론 이건 너무 솔직히 팀 파이트는 아니라. 근데 뭐, 초반에 뭐 나름 서포터 역할 하면서 팀 키워주고 나중에 가서 빌라인 먹으면서 한 거니까. 뭐, 팀도 고맙지 않을까. <laughs> 9분 34킬. <34kg 웃음> 야, 이거 배를 안 탔네?